안녕하세요. 랑스영입니다 드디어 3차 공동구매가 확정되었습니다. 그동안 공동구매 이벤트에 굉장히 많은 호응을 주셔서 앞으로도 계속 공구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공동구매를 진행하고 싶은 제품이 있으면 댓글로 말씀 주시면 최대한 좋은 혜택으로 협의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행사정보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코타 에깅로드, GKA300 베이트릴, 대륙스텔라 스피닝릴, 모스칼트 쭈감 로드. 이렇게 총 4가지 제품을 공동구매 제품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 4개 제품은 저도 모두 가지고 있고 성능과 품질은 이미 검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후회 없으실 겁니다. 이번 행사 기간은 4월 17일 월요일 오후 4시부터 4월 22일 토요일 오후 4시까지 총 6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공동구매 할인 코드는 월요일 오후 4시 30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할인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과 제 채널 커뮤니티란에 따로 남겨놓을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해놓으시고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공동구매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코타 애깅낚시대입니다. 이미 1, 2차 공동구매 때 많은 분들이 구매하셨던 제품인데요. 옵션은 M대, ML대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선택 가능하고 공구 코드는 200개를 준비했습니다. 최종 할인가는 30.65달러, 원화로약 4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의 리뷰는 우측 상단 링크에 있는 지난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은 솔로킹사의 GKA300 베이트릴입니다. 이 제품은 쭈꾸미, 갑오징어, 광어 다운샷 등 선상낚시에 쓰기 좋은 6점대 릴인데요. 하이와이 200 베이트릴을 만든 솔로킹에서 만든 제품이라 품질은 믿고 구매하셔도 후회 없으실 겁니다. 옵션은 우핸들, 좌핸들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 공구 코드는 200개를 준비했습니다. 최종 할인가는 21.35달러 원화로 약 23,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의 정보는 우측 상단의 리뷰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세번째 제품은 대륙스텔라 스피닝릴 입니다. 이 제품은 이번 공구제품 투표에서 가장 많은 표를 받은 제품인데요. 제가 소개했던 낚시제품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았고 평도 좋은 제품이라 이번에 특별히 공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옵션은 찌낚시나 루어 낚시에 사용하기 좋은 3000번 릴과 원투낚시나 선상낚시용으로 쓰기 좋은 5000번 릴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준비했습니다. 공구 코드는 200개를 준비했고 최종 할인가는 3000번 17.95달러, 5000번 19.52달러 원화로 약 23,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제품의 정보는 우측 상단의 리뷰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제품은 오스칼트 쭈감로드입니다 지난번 1, 2차 공구 때 가장 인기가 있었던 제품이고 추가 요청이 많았던 제품이라 이번에도 추가하였는데요. 옵션은 M대를 추가하려고 했지만 재고 이슈로 인해서 ML대만 협의되었고, M대는 제가 추후에 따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구 코드는 150개를 준비했고, 최종 할인가는 22.31달러, 원화로약 29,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총 4가지 제품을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공구 코드 수량은 선착순 한정 수량이지만 전체 제품의 공구 수량은 공구 코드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 코드가 전부 소진되더라도 기본 공구가로 구매하셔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품절되기 전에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할인을 적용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영상 설명란이 나오는데요. 4월 17일 오후 4시 30분에 이 영상 설명란과 제 채널 커뮤니티란에 각 제품의 상점 링크와 할인 코드가 업데이트됩니다. 먼저 할인 코드를 복사를 해주시고 원하시는 제품의 상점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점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의 가격은 행사 전 가격이고요. 4월 17일 오후 4시에 행사가 시작되면 행사 가격으로 변동이 될 겁니다. 여기서 공동구매 제품을 선택하시고 바로 구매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결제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여기 우측에 보이시는 프로모션 코드 입력창에 아까 복사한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현재는 행사 전이라 상시 가격으로 나와있는데요. 행사 때는 시작 가격 41.65달러에서 공구 할인 코드 마이너스 11달러를 적용받으면 최종 가격 30.65달러, 원화루약 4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제품들도 동일하게 각 제품의 링크를 클릭하시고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좀더 여유있게 수량을 준비했지만 워낙 인기 있는 제품들이라 금방 품절이 예상되기 때문에 행사가 시작되면 빠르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할인 코드는 제품 당한 개씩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각 제품별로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총네개 제품에 코드 사용이 가능하지만 한 개의 제품에 두 개의 코드는 사용하지 못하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 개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면 한 개는 할인 코드를 사용해서 구매하시고 나머지 수량은 일반 행사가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할인 코드를 사용 못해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번 행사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행사 시작은 오후 4시부터이지만 공구 할인 코드는 오후 4시 30분에 공개가 되니까 할인 코드를 사용해서 추가 할인 혜택을 받으시려면 오후 4시 30분에 오픈되는 코드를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 정보는 여기까지인데요. 추가로 낚시용품 뿐만 아니라 전자제품 같은 일반 제품들도 공구를 진행 예정이 오니 제가 따로 운영하는 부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공동구매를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